일. 제칠십사 회 미국 국가 기도의 날 seventy-fourth Annual National Day of Prayer. 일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 일 정오 열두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장소 메가더팍 더글러스 맥아더 동상 앞. 기도. 한국 사람들이 미국을 위한 기도를 드렸고 기도가 끝난 후에 수백 명의 노숙자들에게 식품과 물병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영상 촬영 및 편집 유튜브 정솔로몬 박사. 이. 인천 상륙작전, 영어로 Battle of 인천. 육이오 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 일 유엔군 사령관 더글러스 맥아더의 주도로 한반도에서 진행된 상륙작전이다. 이 작전에는 칠만 오천여 명의 병력과 이백육십일 척의 해군 함정이 투입된 것에 더불어 나아가 인천이 수복된 후 유엔군은 십삼 일에 걸쳐 서울로 진격하는 계기가 된다. 작전 암호명은 크로마이트 작전, Operation Chromite였다. 미국은 대한민국을 살려준 정말 고마운 나라이다.
시작하면 자, 하세요 이제.
시작.
예.
국가 기도의 날은 올해로 칠십사 회째를 맞았으며 천구백오십이 년 해리 트루먼 대통령 시절 매년 오월 첫째 주에 진행되는 것으로 시작되었으나 날짜의 통일성이 없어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 시절 매년 오월 첫째 목요일로 확정됐다.
크게.
네, 그 다음에는 찬송이 저 일장 찬송이 있어요. 그 일장 찬송이 만복의 근원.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첫 번째로 트럼프 대통령 및 의정자를 위하여 정한나 목사님 기도하시죠.
음.
온 우주 만물을 주장하시고 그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전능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뭐 시간대 저희들을 주님께서 미국까지 보내주셔서 현재 트럼프 대통령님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올해는 이천이십오 년 미국을 위하여 하나님은 트럼프 대통령을 세웠습니다. 그는 이미 바이든을 민주당의 부정으로 이 동성연애와 중국에서 일으킨 코로나로 인하여 세계를 공포의 도가니로 만든 바이든을 하나님은 두려워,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는커녕 많은 부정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민족들로 받아들이며 가며 미국을 어려운 실정으로 몰고 간 지난 정세였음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님은 부정투표로 몰아내며 딥스들의 쾌락에서 벗어나 이 미국을 다시 하나님 나라로 세워가는 것을 현실에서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에서부터 기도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온 세계를 전쟁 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솔로몬의 지혜를 써서 이 미국을 경제 대국으로 세우는 훌륭한 대통령이 되어가고 있어요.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님은 레이건 대통령이 소련을 무너뜨리듯이 교회를 불태우고 기독교를 말살하려고 선교사들을 몰아내고 기독교를 핍박한 중국 시진핑을 무너뜨려 중국이 한순간에 이 세계에서 없어지게 만들 것을 기도합니다. 현재 한국도 문재인과 이재명으로 통해 중국이 윤, 윤 대통령을 무너뜨리는 나라를 어지럽히지만 결국 우리 대한민국은 하나님께서 동방의 한, 하나님 나라를 복음으로 통일될 뿐 아니라 한미 협력으로 세계를 복음화하는 트럼프 대통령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모두 트럼프 대통령을 위하여 솔로몬의 지혜로 복음으로 온 세계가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바랍니다. 트럼프 대통령님을 청도교, 청교도들의 신앙이 리바이벌 되기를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다음에는 미국 국가를 지키는 미국 주태공군 해병대를 위해서
모여서 나라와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는 언제 어디서라도 아버지시여 소수나 다수가 모이더라도 아버지시여 기도에 중단이 없게 해주셨고 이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시여 정말 만국이
아멘.
주여.
미국이 대한민국이 더욱 굳건한 아버지시여 동맹국의 안전이 아버지시여 보장되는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아버지시여 이
아멘.
주여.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 어, 조예배 목사님, 조예배 목사님께서 국가 찬양 해주세요. 이거보다 높까요? 조예배 목사님?
아니, 괜찮아요. 그냥 이거 미국 국가를 해야 되나 봐요. 지금,
미국 국가 하면 너무 높.
예.
이게 필요해요? 응? 이게 필요해요? 손에 들고 있어야 되겠다.
<laughs> 갑자기 하니까 세팅하기 전에
아니, 그러지 말고 여기 와서 하세요.
그렇죠.
그럼, 그래, 그게 나 좋지.
목사님 일로 와.
일로 와.
하면 되니까.
일로 와서. 아니, 일로 와서 해요.
스탠드 하면 되는데.
아니, 거기 와서 해요.
일로 와서 목사님 옆에 서시고.
거기 서서 해요.
예, 같이. 예, 같이.
어떤
아, 우리 찬송.
예,
찬송 이게 뭐예요?
애국가. 예.
애국가?
응.
아, 애국가 좀.
이 때문에
아멘. 그래서 제가 이거 기도. I am
I have a dream. I say to you today, my friends, so even though we face the difficulties of today and tomorrow, I still have a dream. It is a dream deeply rooted in the American dream. I have a dream that one day this nation will rise up and live out the true meaning of its creed. We hold these truths to be self-evident, that all men are created equal.
또
Doctor Martin Luther King, Junior
일 분만 기도해. 영어로 기도. 기도, 일 분.
Uh, dear God, thank you for this day. Thank you for letting us gather here together at the park next to this, giving us such a wonderful day with the sun and the memorial behind us and uh, amazing scenery. Lord, I pray uh, that we all come closer to you, that uh, we will find peace with you, and help us to continue our journey. Amen.
네,
아멘.
자, 우리 손 들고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미국을 지켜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삼창.
어, 주여 삼창하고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살아 역사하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여, 청교도들의 신앙이 다시 리바이벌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시여 적은 소수가 모여서 아버지시여 맥아더 장군 동상 앞에서 이 맥아더 파크에서 어려운 상황에 아버지시여 많은 홈리스들이 아버지시여 정말 아버지시여 정말 주변에 있는 가운데 저희들 아버지시여 아버지시여 정말로 이 국가와 아버지시여 국민과 아버지시여 온 세계를 위해서 아버지시여 nation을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한 일이 없사오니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여, 미국을 축복하옵소서. 동성연애자가 물러가게 하시고 아버지여, 모든 마약하는 사람들이 다 물러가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여, 미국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기를 바라오고 원합니다. 복음이 우리 미국으로 통하여 땅끝까지 전해지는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Dear God, appreciate so much that uh, get, let us
능력을 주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원합니다.
gather together for the you know, national 아버지시여 정말 uh, prayers day에 아버지시여 정말 우리가 어, get together 할 수 있게 해주셨사오니 아버지시여 우리들의 마음이 아버지시여 함께하여 아버지시여 하나님께 아버지시여 이 기도가 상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시고 영화로우신 주, 전지전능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여, 미국을 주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맥아더 장군으로 인하여 우리나라를 아버지여 독일 이 미국에서 쳐내려왔는 거를 지켜주셨던 그 사건이 한가지 작은 일이 아닌 줄 압니다.
아버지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날이 아버지시여 거룩한 아버지시여 기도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 미국에서 주님 아버지여, 대한민국까지 지켜주시고 나라와 민족들이 정말 믿음으로 받아줄 수 있도록 아버지여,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오고 원합니다.
아버지시여 정말 소수가 모인 이곳이 아버지시여 정말 하나님의 뜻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레이건 대통령을 통하여 아버지여, 저 소련을 무너뜨리듯이 주 여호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시여 정말 아버지시여 정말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트럼프 대통령을 통하여 아버지여, 저 시진핑이 중공을 무너뜨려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아버지시여 정말 간절히 간절히 이 시간에 기도드려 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조 목사님 또 한 곡 더 해주셔야지.
네. 그 지금은 그냥 이렇게 저걸 해야 되겠네. 어, 그냥 어, 찬양을 해야 되겠네.
네, 그래요.
우리 그 나의 사랑 이거 심플한 거니까 한번 같이 해요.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하나님,
영원토록 정성 다해 찬양합니다. 나의 사랑 한 번 더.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예수님. 영원토록 정성 다해 찬양합니다. 영원토록 영원토록 정성 다해 찬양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시여 오늘 특별히 Nation Prayers Day에 저희들 불러 모아주시니 감사드리옵나이다. 특별히 아버지시여 맥아더팍 아버지시여 여러 어려운 형제 자매들이 모인 이곳에서 아버지시여 미국 국가와 미국 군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나이다. 아버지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아버지시여 미국 국가가 새로운 트럼프 정권에 의해서 아버지시여 하나님의 섭리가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아버지시여 미국 젊은 혈기의 군인들이 아버지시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미국 국가를 위하여 더 나아가는 전 세계의 평화와 자유를 위하여 저희들이 아버지시여 기도하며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버지시여 모든 일들에 임하게 도와주셨고 훈련에서 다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전쟁과 기근이 멈추게 도와주셨고 아버지시여 특별하기는 특별히 기도 간구하옵기는 미국의 한인 교회들이 미국 개신교가 한국에 있는 모든 개신교 목회자들 장로들이 아버지시여 정말 국가와 아버지시여 대한민국 미국의 동맹을 위해서 기도하게 도와주셨고 아버지시여 정말 더더더욱 아버지시여 미국과 한국의 국가 동맹이 아버지시여 영원히 아버지시여 정말 정말 평화가 이루어질 때까지 잘 아버지시여 정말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교회가 없게 도와주셨고, 국민을 위해서, 군인들을 위해서, 젊은이들을 위해서, 아버지시여 미래를
아멘.
네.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목회자, 장로, 지도자들이 아버지시여 다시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저희들의 기도가 아버지시여 소수이든 다수이든 아버지시여 하나님께 상달되옴을 믿사오니 아버지시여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 모여서 맥아더 팍에서 아버지시여 많은 다수의 홈레스들의 아버지시여 희망이 되는 기도로 저들에게 들려지게 도와주셨고, 모인 저희들 또 오기로 했다 모든 아버지시여 모든 기도하는 당신의 주의 종들이 아버지시여
아멘. 아멘.
아멘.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군인들을 위해서, 한국을 위해서, 미국과 전 세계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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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네. 아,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태대야, 이리 와.
음.
감사합니다.
예, 예.
하나님께 영광을.
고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과 은혜와 미국 국가의 기도의 날 이제 칠십사 년째 맞이했습니다. 이제 우리 미국 국가를 지켜주시고 군인들을 지켜주시고 식품회사를 지켜주시고 또 학교를 지켜주시고 보건소를 지켜주시고 그 밖에 이제 우리 노숙자들 또 어, 노숙자들은 또 어, 거리의 천사들입니다. 이제 이 모든 에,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